안녕하세요. 공방하는 안쌤입니다. 어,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바로 민간 자격증 만들기입니다. 선생님들은 민간자격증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아마 민간자격증은 협회에서만 하는 거다, 그리고 행정사를 통하면 너무 비싸다, 이렇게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민간자격증은 개인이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자격증을 등록하는 방법은 어, 민간자격증 관련 홈페이지에 제가 링크를 담아 놓을게요. 어, 회원 가입을 하시고 공인인증서 등록하신 다음에 민간자격증 등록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등록 신청을 하고 나면은 접수가 완료되고, 만약에 서류 보완이 필요하다면 서류 보완 요청을 받고, 어, 그게 완료된 다음에는 신청 자격의 금지 분야 명칭이 좀 잘못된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국가 자격증이랑 동일한 명칭을 쓴다거나 하면은 사용하지 못하거든요. 또 신청인의 결격 사유 등을 조회한 다음에 문제가 없으면 이제 등록 기부 결정이 돼서 등록 경, 결과가 또 안내되고 전달이 되면은 등록 면허세를 이제 납부하면 됩니다. 이거는 지역별로 어, 면허세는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등록증 온라인 발급한 다음에 출력하면 끝! 엄청 간단하죠. 근데 저는 이제 민간 자격증을 만들고 싶어서 계속 고민을 하다가 작년에 이제 민간 자격증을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를랑 이름으로는 지금 자격증이 두 개 있고요. 어, 올해 지금 두 가지 정도 더 추가할 계획이에요. 근데 만약에 행정사를 통했다면 어, 보통 일, 이십만 원, 많게는 삼십만 원까지도 주더라고요. 그러면 네 개를 등록하는데 적어도 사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까지는 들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어, 민간 자격증 등록하는 걸 알게 된 후 사실 이 과정은 무료가 된 거죠. 등록 면허세만 내면. 근데 처음부터 쉽진 않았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주변 선생님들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민간 자격증 만들어 보고 싶은지, 어, 만들고 싶긴 한데 너무 비쌀 것 같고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십이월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강의 준비를. 그래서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홈페이지 등록하고 회원가입하고 공인인증서, 그 다음에 등록 절차 한 다음에 이 과정을 다 통하면 된다라고 얘기했죠. 그거를 직접 하셔도 되고, 아니면 해보려고 하니까 복잡하다, 그냥 알려달라 하면은 제가 그 피피티 전체 자료가 있어요. 이 자료로 순서대로 알려드리고, 두 번째로는 강의 내용, 그 다음에 한글 파일도 드릴 거예요. 제 거 만든 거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개인적으로 바꿀 수 있도록. 근데 이 부분은 자기한테 맞도록 바꾸면 돼요. 선생님한테 맞도록 바꾸시면 되는데 어, 어렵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어, 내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바꿔서 해야겠다, 이러면 완료가 되고요. 그리고 추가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격증을 만든 다음에 어, 실제, 아, 실제 이 복지관이랑 연계해서 자격증 과정을 프로그램을 넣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자격증을 만들고 나서 저는 아웃풋도 굉장히 컸고 메를랑에 대해서 더 많은 인식들이 좋아졌고, 그리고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 있어요. 그냥 아무나 만드시는 게 아니라 나는 이 자격증을 통해서 선생님들의 성장을 바란다, 그리고 그분들이 조금 더 제대로 된 교육 과정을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사실 협회랑 개인에 대한 차이점은, 협회는 아마 그 정도로 이제 파워가 있겠죠. 하지만 개인에서 장점은 창업반 같은 경우에도 내가 직접 겪으면서 그 순간순간에 변화되는 부분을 바로바로 알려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밴드를 운영을 하면서 요즘 유행하는 어, 이런 제품 만드는 게 있으면 제가 공부를 해서 방법을 알려드린다든지, 그 다음에 추료, 아, 추가 무료 강좌를 드린다든지, 어, 그 다음에 수업 같은 게 올려, 올라가면 어, 수업 보고 싶으신 분들은 와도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선생님들 필요하시면 기억하셨다가 제가 다음 주 중에 업로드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사전 예약 링크도 같이 남겨드릴 테니까 선생님 필요하시면 함께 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